아, 예, 멋있습니다. 어, 아주 그냥 그 징기스칸 동상 앞에서 세계를 주름잡기 위해서 여기 오셨, 오신 분들을 위해서 찍습니다. 오병홍 선생님 여기 징기스칸 아, 동상에 왔습니다. 한 말씀.
예, 유라시아 대륙을 세계 역사상 최대의 제국을 건설한 태무진, 성길사한, 징기스칸 동상에서 감회가 새롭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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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래요.
천백육십이 년에 태어나셔가지고 천이백이십칠 년 육십오 세에 돌아가셨습니다.
예, 예. 아야, 아유, 좋습니다.
이상입니다.
세계 대제국을 건설한 징기스칸의 에, 그 말타는 에, 동상을 보면서 아유, 정말 여기가 감개가 무량하다. 그런데 그 대제국을 건설했지만 지금 몽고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인구는 삼백오십만 명, 에, 백, 그 부산시 인구 정도에 불과 아, 한.